어, 지난 과정에서는 그 데이터를 쓰고 그 다음에 읽고 하는 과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어, 여기 에이치티엠엘 파일에서 어, 여기 그 주문을 하고 그 다음에 그 현재 상태를 읽어오는 어, 이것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 데이터베이스 어, Firestore가 있습니다. 샘플 샌드위치로 되어 있고 document는 샌드위치 데이터, 그 다음에 핫도그 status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이쪽에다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요리 중이라고 제가 넣어 보겠습니다. 저장 누르고, 자, 그러면 현재 상태를 읽어와 보겠습니다. 여기로. 예, 그러면 이쪽에 바뀌었는지 보겠습니다. 예, 요리 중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요리 중이라고 뜹니다. 그러면은 어, 이 프로그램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 상태, 이 프로그램의 소스에 대해서는 어, 여기 GitHub 어, 여기다가 제가 오 다시 삼십사 다시 일 해서 어, 여기다가 HTML 파일과 어, app 제이에스를 어, 여기다 다 넣어놨습니다. 그럼 프로그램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어, 먼저 여기 그 HTML 파일을 보게 되면은 예, 여기 ID 핫도그 상태는 아이디가 예, 이걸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바로 여기 상태의 글씨로 나타내는 거고, 그 다음에 그 여기 요리 중이라고 들어가는 거는 예, 요거는 예, 여기 그 text field 해서 아이디가 예, 이걸로 되어 있습니다. latest hotdog status. 그 다음에 여기 이것은 요 버튼은 예, 저장 save 버튼으로 되어 있고 요 버튼의 이름은 아이디는 load 버튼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app 제이에스 현재 같은 디렉토리에 app 제이에스를 어, 읽게 되겠습니다. 아, 이거는 음, 두 번이 들어갔네요. 예, 됐습니다. 그 다음에 어, 이쪽으로 오시게 되면은 어, 우선 save부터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거 설명문 처리하고 요거는 나중에 할 거니까. 자, 이쪽에 그 저희가 그 save 버튼을 누르면은 아까 그 save 버튼이죠. 예, 여기 save 버튼이 눌러지면은 save 버튼이 돼서 지금 요겁니다. Save button add event listener. 예, 누르면은 요게 클릭 클릭하면 요 함수가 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실행이 됩니다. 예, 여기 표시된 것부터 여기 표시까지. 그 다음에 여기 어, input text field, 예, input text field, 예, 요거죠.
여기 아까 표시되어 있는 요거 네모칸에 있는 거 이 이름으로 줬었죠. 거기에서 가져와서 예, 이쪽으로 저장이 됩니다. 그 다음에 console log, 예, 여기에 저장된 거를 예, 이렇게 뿌려줍니다. 그래서 여기까지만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까지만 콘솔에 표시, 표시되는 것까지만. 자, 여기서 자, 여기 콘솔을 한번 보겠습니다. 주문이라고 해보겠습니다. 주문 중. 다시 한번 좀 해야 되겠습니다. 예, 프로그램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여기에서 저장을 누르게 되면은 예, 우선 여기까지만 설명드리겠습니다. 아, 여기서 console log로 나가니까 지금 여기서 I am going to 뭐뭐 할 예정입니다. 이렇게 Firesave에 이걸 뭐 저장할 예정입니다. 이렇게 뜨게 되죠. 그래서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서 요리 중이라고, 예, 그러면 이쪽에 뜨는지 보겠습니다. 저장. 예, 이렇게 뜹니다. I am going to save 요리 중 to Firestore. 그러면은 여기까지 아, 이것이 실행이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이거는 먼저 설명드린 거죠. 데이터베이스에 예, 저장이 되죠. set하고 어, 디렉토리는 그 위에 여기 준 요대로 요 디렉토리에 어, 여기 samples의 샌드위치 데이터 이쪽으로 해서 저장이 됩니다. document는 이렇게, 이렇게 되고 컬렉션은 samples, 그 다음에 document는 샌드위치 데이터 해서 이렇게 저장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 핫도그 status에서 여기 텍스트 여기 저장이 되고 그 다음에 console log 요게 이렇게 안전하게 저장됐습니다 하고 이걸 띄워주게 됩니다. 그럼 보겠습니다. 다시 한번. 자, 요리 중 했더니 요리 중하고 아까 status saved 됐다고 뜹니다. 그럼 들어가서 보겠습니다.
예, 요리 중이라고 뜹니다. 그럼 다시 한번 여기 어, 주문 중이라고 한번 쳐보겠습니다. 다시 주문 중. 그러면 여기 I'm going to save 주문 중 하고 그 다음에 여기 그대로 status saved 됐습니다. 이렇게 뜰 겁니다. 예, 됐고 떴고 그 다음에 이쪽에 와서 다시 한번 보니까 예, 주문 중이라고 뜹니다. 그러면은 여기 데이터 현재 상태 읽기는 어떻게 되느냐? 에이치티엠엘에서 예, 요거죠. 현재 상태 읽기는 예, 이겁니다. 아이디가 load button 어, 이거죠. 그래서 여기 보면은 load button은 load button이라고 이름을 주고 예, 이겁니다. Load button add event listener click 클릭이 되면은 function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실행이 됩니다. 그 다음에 요거는 예, document ref 예, 여기, 여기죠. 이거를 어, 여기 이쪽에 가서 여기에 가서 예, get 데이터를 가져오고 then 가져오고 그 다음에 document exist document가 존재하면은 예, 가져옵니다. 데이터를 가져오고 그 다음에 여기 텍스트는 어떻게 표시하느냐? 핫도그 상태 이렇게 되고 여기에다가 아, 가져온 거 my data 가져온 거를 어, 이렇게 핫도그 status, 그러니까 요거 가져온 거 중에서 여기 요 상태를 읽어서 표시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요걸로 저장된 그 상태를 여기다가 표시해서 나타낸 거죠. 그럼 한번 보겠습니다. 아, 이렇게 돼 있으니까 아, 여기가 표시가 돼야 되겠죠. 이거 표시된 거를 지금 어디다 표시하느냐? Out header 여기다 표시하죠. Out header는 어디냐? 제일 위쪽이죠. 예, 이쪽에. 어, 그 이전에 out header가 한 번 더 정의가 되겠네요. Out header니까 아, 여기죠. Out header는 요거, 핫도그 아웃풋 요거죠. 여기서부터 여기. 그래서 거기가 어디냐? 예, 여기죠. 예, 여기다가 표시하게 되는 겁니다. 보겠습니다. 예, 주문 중이라고 뜹니다. 예, 여기까지 두 번째 설명을 마치겠습니다.